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읽겠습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채찍질하게 했습니다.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여러 차례 예수님께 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말하며 얼굴을 때렸습니다.
빌라도가 또다시 관저 밖으로 나와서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자, 내가 예수를 당신들에게 데리고 나오겠소. 내가 그를 고소할 아무런 죄도 발견하지 못한 것을 당신들은 알게 될 것이오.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줏빛 옷을 입고 나오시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보시오, 이 사람이요.
대제사장들과 성경 연구원들이 예수님을 보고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나에 대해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유대인들은 우리의 법대로 하면 그는 당연히 죽어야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니 말입니다. 라고 우겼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자 더욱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시 관저로 들어가 예수님께 당신은 어디서 왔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다시 말했습니다. 나에게 대답을 하지 않을 작정이요? 나에게 당신이 여러 가지 권한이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그 권세가 위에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면 네게는 나를 해할 어떤 권한도 없다. 그러므로 나를 너에게 넘겨준 그 사람의 죄는 더 크다.
그때부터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소리를 지르며 만약 당신이 이 사람을 풀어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지지자가 아닙니다. 자신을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는 이 말을 듣자 예수님을 데리고 나와 돌로 포장된 바닥, 어, 아람어로는 가바다에 마련된 재판석에 앉았습니다.
때는 유월절 주간 예배일이었고 낮 열두 시경이었습니다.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보시오, 당신들의 왕이요.
그 사람들은 소리를 질렀습니다. 없애버려라, 없애버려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의 왕을 나더러 십자가에 못 박으란 말이오? 대제사장들이 대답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가이사 외에는 왕이 없소. 그래서 빌라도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갔습니다. 아멘.
우리가 보통 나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원래 나쁜 사람들이 있어요. 악의 화신 같은 사람들이죠. 악을 조장하고 주도하고 만들어냅니다. 어, 어디 연예 기사를 읽다가 왔다 장보리라고 하는 드라마가 있다면서요. 여기에 연민정이라는 연민정? 이, 이 사람인가요? 이 역인가요? 하여간 연민정이라는 악역을 역이에요. 이 악역을 굉장히 잘한다 해서 이 칭찬하는 기사를 이렇게 봤는데요. 이 배우는 이런 기사를 보면 기분이 좋을까 나쁠까? 이게 나쁜 여자다라고 하는 기사니까 나쁠 수도 있고 연기를 잘한다라고 하는 거니까 또 좋을 수도 있겠다. 이 기사에 보니까 악의 화신이다, 최강 대세 악녀다, 뭐 이렇게 하면서 악한 연기에 대해서 물이 올랐다, 이 극찬을 하는 기사를 썼어요. 그럼 역사적으로는 뭐 히틀러, 스탈린, 김일성 뭐 이런 사람들 진짜 원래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라는 인상을 우리가 갖습니다. 뭐 그 사람들도 뭐 찬찬히 들여다보면 또 이해가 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모르, 음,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요. 그런데 나쁜 사람들 중에 또 어떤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의도는 좋았어요. 본심은 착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의도와 다르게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가 딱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나쁜 사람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이 빌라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매단 사람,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뭐라고 외웁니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이 사람 이름을 꼭 부릅니다. 사도신경에 사람 이름 몇 명 나오는지 아세요? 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빼고 사람 이름으로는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동정녀 마리아의 좋은 사람 이름으로 나오고요. 본디오 빌라도가 나옵니다. 나쁜 놈으로 나오죠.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을 보니까 빌라도가 그렇게 나쁜 사람만은 아니에요. 오히려 유대의 대제사장들이었죠. 안나스에게 고난을 받으사 가야바에게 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뭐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빌라도는 안 죽이려고 애를 썼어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안 죽일까, 풀어줄까 굉장히 노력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일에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데 어떻게 판결을 내리죠? 예수님을 신문하고 밖으로 나와서 유대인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삼십팔 절, 우리 지난주 본문에 보니까 나는, 나는 이 사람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반역죄를 저질렀다 이렇게 해서 데리고 왔는데 신문을 해보고 재판을 차근차근 해서 보니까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 예수가 말하는 나라와 예수가 자기가 왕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의미였고 실제로 로마 나라나 황제에게 전혀 위협이 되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반역죄와는 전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재판 결론을 내려요. 그리고 죄를 못 찾겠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을 놓아주기 위해서 이 빌라도가 세 번의 노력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요, 유대인들에게 지난주 본문이었어요. 제안을 합니다. 죄를 찾지 못했소 라고 하면서 제안을 해요. 무슨 제안을 하죠? 바라바를 놓아줄까? 예수님을, 예수를 놓아줄까? 라고 제안을 합니다. 유월절이잖아요. 죄수들을 풀어주는 그 풍습이 있는데 예수를 놓아주기 원하느냐 아니면 바라바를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유대인들에게 물어요. 빌라도는 유대인들이 당연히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할 줄 알았어요. 너무너무 나쁜 놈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그런 놈을 골라서 예수님하고 같이 올려놓고 누구 놓아줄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누구를 놓아주라고 해요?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했던 대답을 들은 거예요. 두 번째인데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가 하면 요한복음에는 안 나오지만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누구에게 보냅니까? 예수님을? 헤롯 왕에게 보냅니다. 원래 예수가 갈릴리 출신 아니냐. 그러니까 관할지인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는 분봉왕 헤롯이 유월절 맞아서 지금 예루살렘에 명절 새로 왔으니까 이 갈릴리 관할 구역의 왕에게로, 어? 지도자에게로 보내라. 그래서 헤롯이 재판하도록 해라 라고 해서 헤롯에게 넘겨요. 그런데 헤롯이 어떻게 합니까? 어, 나 여기 쉬러 왔는데 이런 거 왜 나한테 이런 보내느냐? 재판 안 한다. 다시 빌라도에게 보냅니다. 두 번째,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떼어놓으려고 어? 노력했었던 거고요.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을 놓아주기 위해서 빌라도가 시도를 하는데 뭔가 하면 채찍질을 하는 거예요. 본문 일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리고 가서 채찍질을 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때 채찍질은 뭐 그냥 채찍이 아니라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채찍의 가죽끈에다 뭐 달아요? 그렇죠? 나비나 뼈 조각 같은 걸 달아요. 줄에다. 그래서 그걸로 이제 내려치는데요. 윗 옷을 벗게 하고 기둥에 매놓고 묶어놓죠. 그리고 그 채찍으로 치는데 그렇게 치면 살점이 뜯기고 이제 뼈가 뭐 상하고 부러지고 뭐 이렇게 된다고 하죠. 채찍에 맞다가 그래서 죽는 사람들도 많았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혹독한 벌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이렇게 채찍질을 합니다. 그리고 이 절 삼 절에 보니까 이 채찍에 맞고 거의 실신 직전의 상태셨을 텐데요. 로마의 군인들이 와서 어떻게 합니까? 가시나무로 왕관을 만들어서 면류관을 만들어서 예수님의 머리에 씌웁니다. 그리고 자줏빛 옷을 입혀요. 그런 다음에 와서 유대인의 왕 만세라고 하면서 놀리고 얼굴을 때렸다라고 되어 있죠. 어디 진짜 왕이면 왜 가만히 있느냐? 어떻게 좀 해봐라. 왕이 뭐 이러냐? 이렇게 놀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서요. 사 절에 빌라도가 어떻게 합니까? 밖으로 다시 나갑니다. 나가서 또 유대인들에게 이야기를 해요. 아무런 죄도 발견하지 못했다. 이야기를 하고요. 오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예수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줏빛 옷을 입고 나오시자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말하였습니다. 보시오, 이 사람이요. 뭘 원했던 걸까요? 학자들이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데리고 나온 것은 봐라, 이 정도면 됐지 않느냐, 이런 의도였다라고 해석을 해요. 이 정도로 내가 채찍질을 했으면 됐지 않느냐, 이 정도로 로마 군인들로부터 조롱을 받았으면 됐지 않느냐, 이제 놓아주자. 이런 예수가 무슨 왕이냐, 불쌍하지 않느냐, 이런 의도로 예수님을 데리고 나와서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나쁜 사람도 막 곤경에 처하면 우리가 어떤가요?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야, 용서해주자 라고 하는 동정론을 많이 얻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 이제 전두환, 노태우 이런 분들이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고요. 광주 학살을 주도하고 독재하고 또 돈도 많이 해 먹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재판을 받고 그랬는데요. 막상 죄수복을 입고 막 포승줄에 묶여서 재판을 받고 그러니까요. 사람들이 어떻게 봅니까? 불쌍하게 봅니다. 야, 그래도 대통령이었는데 이러면서 동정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풀려나서 뭐 어디 백담사인가요? 거기에 가서 쉬다가 나오니까 또 뭐 떵떵거리면서 전직 대통령 예우 다 받고 그렇게 지냅니다. 여러분, 기업 총수들도 검찰에 조사받으러 갈 때, 재판 받으러 갈 때 뭐 타고 가죠? 휠체어 타고 가요. 불쌍하게 보이려고 하는 거죠. 그럼 사람이 아무리 미워도요, 분노가 막 이렇게 생겨도 이렇게 거의 죽을 만큼 채찍에 맞고요. 로마 놈들에게 뭐 조롱을 받아서 머리에 가시관을 쓰고 그랬어요. 그러면 예수님도 자기들 민족이잖아요. 자기 민족, 유대 민족이잖아요. 그런데 누구? 로마로부터 이렇게 핍박받고 조롱받고 막 이렇게 괴롭힘 받고 그러면 이게 의분이 생깁니다.
불쌍한 마음이 들어. 그래서 야, 그만 됐다. 좀 놓아주자. 이렇게 할 거라고 빌라도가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 앞에 데리고 나와서 일부러 보여준 겁니다. 보시오, 이 사람이요. 이게 뭐, 이게 뭐 유대인의 왕이란 말이에요. 이게 무슨 반역을 하고 그러, 이 다 죽어가는 이 사람 채찍에 맞아서 지금 힘없어서 이 가시관 쓴 피 절절 흘려서 이렇게 있는 이 사람이 무슨 힘이 있다고 반역을 하겠느냐. 반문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유대인들의 반응이 어떤가요? 육 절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병들이 예수님을 보고 목소리를 높여 외쳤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어. 모든 유대인들이 그렇게 한 게 아니고요. 누가 주도하고 있어요? 육 장, 아, 육 절에 보니까 주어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병들. 대제사장들이 주도를 했고요. 거기에 누가 동조를 했는가 하면 성전 경비병들이 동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고함을 치니까 누가 따라했을까요? 사람들이, 일반 군중들이 따라한 겁니다. 이 군중 심리가 작용을 하는 거죠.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합시다. 그렇게 한다고 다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선동되기가 참 쉽다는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우리가 잘 따져보고 생각하고 판단을 해야지, 앞에서 몇 사람이 막 주도한다고 이렇게 막 한다고 선동한다고 거기 다 따라가면 굉장히 엉뚱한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정치인들이 하는 이야기, 언론에서 하는 이야기 다 믿으면 안 되고요. 잘 따져보셔야 됩니다. 이런 논조로 이야기하는 것도 들어보고 또 다른 쪽에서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렇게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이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교회가 참 문제가 많다는 거 뭐 다 아는 사실인데요. 여러분, 이게 몇몇 목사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문제입니다. 전반적인 우리 교인들의 다 같은 문제예요. 목사가 하자는 대로 다 하잖아요. 여러분, 교회 담임 목사 세습에 대해서 비판적인 이야기들 참 많은데요. 여러분, 이게 목사 한 사람이 결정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장로님 중에서 몇 분이 찬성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교인들의 의견을 묻게 되어 있어요. 교회법에, 교회법에 담임 목사를 후임 목사로 누구를 불러서 이렇게 청빙을 하려고 하면 교회법에 의견을 묻게 되어 있어요. 교인들의 모든 교인들, 등록한 세례교인 이상 모든 교인들이 모여서 이걸 공동의회라고 합니다. 교인들이 다 모여 앉아가지고 투표를 합니다. 얼마의 찬성을 얻어야 되는가 하면 이 사람 담임 목사 하면 좋겠는가 라고 찬성과 반대를 묻는데 찬성이 몇 퍼센트가 돼야 되는지 아세요? 삼분의 이가 넘어야 됩니다.
우리 목사님이 하자고 하니까 다 맞겠지. 그럼 이래가지고 무조건 찍는 거예요. 이러니까 목사들이 교회 돈도 자기 마음대로 쓰고요. 성적인 문제도 일으키고 난리가 나는 거죠. 깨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똑똑하셔야 돼요. 빌라도가 이 방법 저 방법 다 써봤어요. 그래도 유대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라 이렇게 나오니까 빌라도가 그러면 너희들 마음대로 해라. 너희들이 데려가서 십자가에 못 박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라. 그러면서 육 절 마지막에 보면 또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어. 몇 번째 이야기한 겁니까? 세 번이에요. 세 번이에요. 지난주 십팔 장 삼십팔 절에서도 이 말을 했고요. 오늘 십구 장 사 절에서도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육 절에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이제는 본색을 드러내고요. 막무가내로 나오는데요. 칠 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유대인들은 우리의 법대로 하면 그는 당연히 죽어야 합니다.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주장하니 말입니다. 라고 우겼습니다. 진짜 우기는 겁니다, 지금. 자기들 법대로 하면 죽이는 거예요. 그거 맞아요. 근데 어떻게 죽여야 되는 거예요? 자기들 법대로 하면? 예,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자기들이 데리고 가서 자기들 법대로, 율법대로 돌로 쳐서 죽이면 돼요. 그런데 지금 빌라도 앞에 데리고 온 건 무슨 법으로 하자고 데리고 온 거예요? 로마법으로 해보자고. 로마법으로 따져서 재판해달라고 데리고 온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 해요? 유대법으로, 자기들 법으로 죽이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십자가에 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 법으로 사형이고 죽이는 건 어떻게? 십자가로. 로마법으로 죽여달라는 거예요. 우기고 있는 겁니다. 팔 절에 보니까 이 말을 듣고 빌라도가 더욱 두려워했다라고 하는데요. 왜 두려워했을까요? 세 가지 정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로마인들은요, 신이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로마 신화 생각하시면 쉽죠. 신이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빌라도의 눈으로 볼 때 예수가 자기가 들은 것도 있는데 딱 앞에 놓고 재판하고 대해서 보니까 신이 아니냐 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두 번째는 빌라도의 아내가 뭐라고 얘기했다고요? 꿈에서 이 사람 때문에 내가 많이 애를 썼다. 그 꿈 때문에 또 두려웠던 거예요. 세 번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다라는 거예요. 이러다가 괜히 민란이라도 나겠다. 이런 두려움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다시 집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신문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다음에 다시 설교를 할 거고요. 십이 절로 넘어오면요. 십이 절 같이 읽어볼까요? 그때부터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소리를 지르며 만일 당신이 이 사람을 풀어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지지자가 아닙니다. 자신을 왕이라고 하는 사람은 가이사를 반역하는 자입니다. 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가 십이 절 이전에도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어요. 그런데 십이 절을 보면 언제부터라고 또 나와요? 그때부터. 예수님을 다시 신문하고 난 다음부터 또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애를 썼대요. 어떻게 애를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앞에서 살펴본 세 가지 노력 외에 또 다른 어떤 노력들을 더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다 실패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뭐라고 합니까? 예수를 풀어주면 당신은 가이사의 지지자가 아니다. 가이사를 반역하는 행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럼 이거 까딱하면 예수가 반역자가 아니라 누구까지 반역자로 몰릴 판입니까? 자기 자신까지 반역자로 몰릴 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십삼 절 이 말을 듣자 예수님을 데리고 나와서 재판석에 앉아요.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내어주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 나오는 빌라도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애처로워요. 애처로워요. 자기 딴에는 노력을 많이 합니다. 예수님 편에서 해보려고 힘을 썼어요. 놓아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결국엔 어떻게 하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해요. 진리가 무엇인지, 무엇이 진실인지, 어떻게 해야 옳은지는 이 빌라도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누구? 사람들 눈치를 봅니다. 자기 자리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최종 판결을 내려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나쁜 사람들도 있지만 어쩔 수 없이 나쁜 일을 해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조직의 뭐 보스, 장이 되어서 나쁜 일을 스스로 계획하고 주도하고 남에게, 자기 아랫사람들에게 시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이 사람은 나쁜 놈이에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안 하고 싶어요. 그런데 위에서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합니다. 나쁜 일인지 알면서도 윗사람 눈치 때문에 해야 되고요. 회사에서 안 잘리고 밥 벌어 먹으려면 어쩔 수 없이 나쁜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 핑계가 될 수는 없습니다. 억울할 것 같아요. 유대인들이 하도 죽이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죽였다, 이렇게 말할 수는 있지만 결국 누가 한 겁니까? 빌라도가 한 거죠. 자기가 한 거예요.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여기저기서 세계 곳곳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일마다, 저희는 한 달에 한 번 하지만 주일마다 이 얘기를 하면서 본디오 빌라도를 빌라, 본디오 빌라도에게 책임을 묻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원한다고 맞는 건 아닙니다. 민주주의의 핵심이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다수라고 해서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소수의 옳은 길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옳은 일, 바른 일, 진리와 진실로 사시기를 바라고요. 인기를 얻기 위해서, 이익을 얻기 위해서 거짓과 불의에 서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양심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양심에 합당하게 행하세요. 어떨 때 보면 빌라도만큼도 고민하지 않아요. 돈이 된다면, 승진한다고 하면, 출세하고 성공한다고 하면 물불을 가리지 않아요. 거짓과 입을 맞추고 불의와 손을 잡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회를 보세요. 그리스도인들이 사회 곳곳에, 뭐 특별히 뭐 국회의원들 비롯하여 사회 지도층 곳곳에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얼마나 썩었습니까? 오히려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믿지 않는 아랫사람들에게 불의와 거짓을 시켜요. 드러나는 것을 보세요. 교회 목사, 장로, 권사 많아요. 헌신짝 버리듯이 양심 버립니다. 불법을 행합니다. 사랑하는 기쁜 가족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진리와 진실함으로 살 수 있을까요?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요한이 왜 이렇게 길게 빌라도의 이야기를 기록했을까요? 여러분, 제가 오늘 평상시와 다르게 본문을 굉장히 길게 잡았어요. 그죠? 읽으시느라 힘드셨죠? 제가 어디서 나누기가 어려워요. 빌라도의 고뇌, 빌라도의 노력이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지난주일 본문인 십팔 장 뒷부분부터 오늘 본문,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라 결정할 때까지 긴 이야기를 요한이 다 기록하고 있어요. 빌라도를 보면요, 밖으로 나왔다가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 만났다가 다시 밖으로 나왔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뭐 유대 총독인데 굉장히 권위 있는 사람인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애를 씁니다. 유대인들을 설득하고 예수님을 신문하고 이 이야기를 다 합니다. 요한이 이걸 다 기록했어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예수님의 죽음이 억울한 죽음이라는 거예요. 억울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빌라도도 객, 빌라도가 객관적으로 볼 때 이 사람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객관적으로 유대인 아니에요. 로마 삼자의 입장에서 볼 때 객관적으로 볼 때 무죄다, 내보내야 된다 라고 판단했다라는 것입니다. 죄가 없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모로 볼 때 무죄로 내보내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풀어주려고 빌라도가 애를 썼다라는 거예요. 빌라도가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니거든요. 정치인들이 여러분 다 그렇지만 그렇게 이 사람 좋은 귀족 출신이 아니라서요. 그래서 로마에 아부를 해서 겨우 이 유대 지방에 총독 자리를 하나 차지한 겁니다. 이 자리도 지키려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잖아요. 나중에 얼마 지나지도 않아요. 이 일 후에 에이디 삼십칠 년에 총독에서 잘리고요. 로마로 송환이 되어서 처형을 당했다라는 설이 있고요. 아니, 자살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거든요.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을 재판하는 데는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죄를 찾을 수가 없다. 세 번이나 선언을 하고요. 풀어주려고 애를 쓰고 애를 쓰고 애를 썼어요. 요한이 이야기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죄 없으신 예수님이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빌라도의 눈으로 볼 때도 죄가 없으셨는데 억울하게 죽으셨다라는 거예요. 왜 죽으셨을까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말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증언하나요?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방인 총독 빌라도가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처럼 삽니다. 예수님 말씀으로 사셨고 진리와 진실로 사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누구로 알았어요? 죄 없는 분으로는 알았어요. 억울하게, 이 사람 진짜 억울하게 십자가를 지는 거다라는 정도로는 알았어요. 그러나 그분을 내 죄를 사해 주시는 분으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버리죠. 애를 쓰고 노력을 했지만 결국엔 십자가에 내어줍니다. 불의와 타협합니다.
예수님 누구십니까? 나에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진지하게 물어보시기를 바라고요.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믿고 죄 용서함 받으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처럼 의와 진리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